그리고 여기 scav 무조건 한두 마리씩. 음. 어, 좀비다. <laughs> 좀비 필요하신 분 팝니다. 어! 어. 어, 깜짝아. Pilgrim scav? 이머컴 쪽 spawn한 육캐브들 벌써 싱글벙글한 소리가 들리네. 있다. 바로 왼쪽. 바로 오른쪽. 엇! 이거야. 거기까지다. 뭐야, 누굴 잡았네? 아, 얘를 잡은 거네? 뭐야, 얘는 또 어디 있었던 거야? 내가 여기서 왔잖아. 소름이 돋는다, 소름이 돋아. 케이에스? 미친놈, 미친놈. 어? 아니, 이 필그림은 내가 우리 귀여운 육해부 친구들 먹으라고 냅둔 건데, 이거, 이거를 들고 다니면 어떡해요? 다시 가서 입혀. Takedown을 거시겠구나. 이거는 우리 귀여운 scav들을 위한 거란 말이야. 이거 그걸 갖고 오면 어떡하니. 자, 칸성비 챙겨주시고. 일단 여기에 섬광, 어? 야, 내꺼 임마! 섬광, 섬광 샷건이네, 진짜로? 바보래요. 이거 악질이네. 어? 섬광 샷건을 들고 와버렸네? 야, 몇 마리야? 야, 너가 왜 죽니? <laughs> 이상하다. 오지게 많네, 그냥. 어디야? 사운드 난장판이구만, 그냥. 와, 하이브리드 넣을 뻔. 두 마리나 더 있음. 세 마리네? 뭐야, 얘네는 그건데? 육해부 같은데? <laughs> 발가락 보이는데요? 저기 있다. 야! 이걸 본다고? <laughs> 이 새끼들 눈, 눈알이 좋네. <laughs> 아! 와, 얘 뭐냐, 왜 이렇게 잘해?
Hold your fire! Hold it!
Hey! Your friends die! Cut! And you die! 아, 야, 이 빈틈의 실로 이걸 공략할 줄이야. 얘네 고수야, 고수. <laughs> 와. 어우, 테트리스 맛있다. 야, 가방을 어디다 놨더라? 잠깐만, 이거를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요? 요거를 여기에다가 쏙 버리고 끼고. 그렇지. 아우, 짜릿해. 탈출구 어디지? 이마컴인가? 이마컴. Let's go. 어, 깜짝아, 씨. <laughs> 아이, 놀랬잖아, 엄마. 어? 뭐야, 이거? 야, 누가, 누가 파밍을 하셨는데? 누구냐, 이거? 그리고 왜 가방을 이걸 안 가져갔대? Takedown을? Takedown보다 더 큰 가방이었다는 소리잖아, 이러면. 아, 필그림? 뭐야, 이거? 아, 공포게임이야? 어, 필그림 시체. 아, 있네? 뭐야, 그러면. Takedown 왜 안 가져갔어? 설마, 이 시기에, 음, 옥상 존버하는 놈은 없겠지? 아이고. 방금 오른쪽 사부작 소리 나지 않았어? 어! 아랭 뭐야? 아씨. 수류탄! 수류탄이 없다고? 카토! <laughs> 이것이 섬광 케이에스의 힘이다! <laughs> 묻힌 판단, 묻힌 physical. <laughs> 야, 뭐야! Oh my god. Fucking crazy. 아, hero landing 지렸다. 내 도파민은 한 번도 부족하게 채워준 적이 없어요, 이놈은. 케이에스는 그냥 신임.
Exit located. I'm injured slightly.
따봉!
현재 지니고 나온 인레이드템 개수는?
What the hell? 아, 너무 어려워! <laughs> 정답! 사십삼. 풀마 삼까지 허용. 사십에서 사십육. 가자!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넷. 씨발, 택도 없네. 마트리오시카. 마트리오시카가 무엇이냐? 다들 한 번쯤은 보셨죠? 뭐 톰과 제리라든지 아니면 어릴 적 우리 만화 속에서 항상 등장했던 이거를 본따 만든 미션. 이제 가가가가가가가가 가방 있다. Scav 가방. 아, 티비. 오케이. 아, 얘도 티비네. 여기 있다. 수류탄. 야, 너 자살이야 그거? 아니네. 마트리오시카. 아, 근데 리그가 리그가 좀 거시기 하네. 어, 더플백이다. 아싸. 다른 종류의 가방. 어, Scav 조끼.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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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러면 Scav 조끼가 두 개가 들어가잖아, 그치? 이게, 어, 이렇게 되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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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여기 안에 이걸 넣으면 되잖아. 아니면 Scav 조끼 두 개 들어가고. 오케이. 이거는 안 나와. 어, 뭐야, 이거. 조사가 뜬다고? 내가 아직도 조사 못한 게 있다고? 뭘까요? 생긴 걸 보아하니 약간 비싸 보이기도 하고. 아! 아! <laughs> 아! 아, 이거 그거잖아. 등, 등대마크방이라 이거. 아. 등대마크방 키는 얼마 안 하긴 해요. 어, aim, aim 왜 이래. Scav가 많이 온다. 마트리오시카의 재물이 다가온다.
아니, scav들 조끼가 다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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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 생각. 아, 방금 눈앞에 머리 목 앞쪽 스쳐 지나갔어. 그, 와, 여섯 칸짜리 조끼가 좀 핵심인 것 같은데. 오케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님들. 저에게 잠깐만 시간을 주실래요? 좀 답답할 수 있다는 거 인정합니다. 오! 야, 티백이 딱이네. 자자자자자. 어... 아, 뇌사와. 가가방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된다! 우마이네! <laughs> 아, 여러분. 여러분의 소중한 거시기가, 거시기가, 거시기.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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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이게 돼? 레전드 사건 발생! 와, 이것도 되네. 사운드. 아우치! 조금만 나에게 시간을 주면 안 될까, 얘들아? 난 그래도 뇌사와, 진짜로. 쇼? 쇼? 야, 엠비에스에스도 겹치기가 되네? 몰랐던 사실. 티백끼리도 돼요? 아, 그건 또 몰랐네. 오케이. 사 달러. 엠비에스에스. 우마이네. 어, 더플백. 앙, 맛이디. 너 가방 뭐야? 어? 이거는 또 변수인데? 잠깐만, 이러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면, 어, 뭐야. 아, 이거 삼 곱하기 삼이네. 쓰레기네. 또 떴다고? 고샨? 이거 버그. 아, 씨발. 어! 어! 어. 어. 그만. 그만! 그, 어! 안 돼! 에, 에. 어, 티백. 항맛이티. 그만! 어, 티백! 앙, 맛있디. 도와! 도와! 아, 에, 에, 에.
아, 손가락 아파. 아, 빨리 빨리 먹어. 아, 끝. 끝. 티백! 뒤에 사운드. 제발, 그만. 좀만 천천히. 구 분 남았고. 버려, 버려. 넣고, 먹어. 다음. 아, 무빙이 심상치가 않아. 그치만 잡아야 해. 왜, why? 더플 백 scav. 카토! 팔 분? 어, scav 배낭. 가가방. 잠깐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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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 돼, 씨바. 이거는, 그게 그거긴 한데. 아, 이거 여기서 시간 끌 때가 아닌데. 그게 그거야, 이건. 어, 티백! 엥? 버려. 아! 그걸 왜 버려? 아, 병! 아! 안 돼! 아, 더블 클릭 빨리 해! 건초염온. 아, 소중한 시간 삼십 초가 허비됐어요. 아니지, 아니지. 안 보여, 안 보여. 됐어. 다음. 오케이, 티백! 티백이 scav 배낭. Scav 배낭도 가가방 되잖아, 그죠? 아, 그만 와봐, 진짜, 제발. 그만! 나 못 나가, 이러다가, 진짜. 인터체인지의 저주. 어, 설탕은 먹어야 해. 버려. 오케이. Scav 배낭 먹길 잘했다, 그지? 판단력 상탁치. Scav 구라 안 치고 한 육십 마리 잡은 것 같은데? 삼 분? 나 이제 나가야 되는데, 진짜로. 다섯 발 미만. 아, 이거 뭔데? 어! 왼쪽 사운드. 어! 안 좋은 생각. 안 좋은 상상. 아, 이거 안 돼. 다섯 발 미만. 어! 에! 어!
아, 열 발, 열 발, 열 발. 아, 오케이. 아직 안 열렸어, 문. 가자! 이 분 오십 초. 근데 조금 더 쥐어짜면 한 두세 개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아니, 장전하지 말고요. 아, 키바 열어. 그래야 scav가 더 나온다. 나와라요! 아, 여기까진가? 없어, 없어. 가자.
I'm injured slightly.
오케이! 라봉! 방금 라라고 한 만큼 가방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laughs> 컷! 따라라라라라라. 와! 오십 킬. 피브이피에서 오십 킬. 야, 위에 있는 티비 하나. 쏙. Scav 조끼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진, 진또백이거든요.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여기서 무서운 점, 아직 티백은 나오지도 않았어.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laughs> 스물여섯, 스물여섯. 후. 아이고.
가가가가가 가방 속 작은 말동상.
방 속 작은 말 동상까지 인형으로 쳐주셨어. 이십칠만 찌찌를 앙 맛있디 오지게 맛있고. 라봉.